구름의 기치.
핫! 영혼 소환. 핫! 하! 협! 침입자 취급을 받은 것 같군. 괜찮아. 이런 문제는 내가 처리할게. 참모습을 부여하리. 차가운 얼음의 화신. 하! 핫! 야! 핫!
이 기세를 몰아가자. 구름의 기치. 다 알아.
포영 간파.
심해의 가호. 가자.
장치의 코어가 드러났어. 지금이야.
구름의 기치. 무너져.
어, 떠, 떨어진다! 너희들 괜찮아? 아, 선명이 또 구름 밑으로 들어갔어.
계속 내려가야 할 것 같아. 그 전에 이 층의 방어 장치부터 파괴하자고.
도망칠 수 없다.
내 호령을 들어라. 구름의 기치. 다 알아.
의식의 얼음.
창의의 약속. 좀 쉬어.
하늘의 칭명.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어, 떨어진다! 이번엔 진짜 떨어진다! 어, 너무 높아! 끝이 안 보여! 휴, 아래가 물웅덩이여서 천만다행이야. 아님 큰일 날 뻔했어. 으아, 선명이 또 가버린다. 빨리 쫓아가자. 어, 이 돌벽은 뭔가 좀 달라 보여. 가까이에서 봐보자.
핫! 핫! 의식의 얼음 분신.
걱정 마.
포영 간파.
야, 이 기세를 몰아 심해의 가호.
치, 가자.
참모습을 부여하리. 차가운 얼음의 화신.
지금이 정멸의 시간. 도망칠 수 없.
일심동체. 영혼 소환, 기와 정신을
솟구쳐라. 가자.
명을 들어라. 영혼 소환.
봐! 저 멀리 있는 게 명화 부유석 아닐까?
핫! 핫! 나타나. 명을 들어라. 힛!
이게 바로 은강이 말한 명화 부유석? 우와, 이렇게나 클 줄이야. 에이, 그건 그래. 근데 얜 왜 공중에 안 떠있지?
부유석은 비활성화 상태에선 공중에 뜨지 않아. 외형은 평범한 돌과 다르지만 무게는 비슷해. 활성화돼야만 제 모습을 드러내고 속세의 속박에서 벗어나 하늘로 올라가지.
아, 그렇구나. 신학은 정말 아는 게 많네.
내 스승님이 수다 떠는 걸 좋아하시거든. 한가할 때 늘 나를 붙들고 많은 이야기를 해주셔. 들었을 땐 별 흥미 없었는데 이렇게 쓸모있는 날이 올 줄이야.
아참! 갑자기 생각난 게 있어. 여기서 활성화하면 가져갈 수가 없잖아. 우리도 같이 하늘로 올라가 버릴 거라고. 근데 활성화를 안 하면 천근은 좋게 넘어 보이는 돌을 어떻게 옮기지?
걱정 마. 이 정도 무게는 나한테 아무것도 아니야.
아이, 조심해.
안심해. 거대한 부유석이 그만큼 귀중하다는 건 아니까 조심히 운반하지. 파손될 일은 없을 거야. 나?
그래, 아무리 너여도 이렇게 무거운 거에 찌이면 다칠 거 아니야. 무거운 물건을 옮길 때 조심하는 건 상식이라고.
그렇구나. 고마워. 그럼 난 부유석 가지고 먼저 가볼게. 나중에 공사 현장에서 만나.
그렇게 무거운 걸 들다니. 응, 역시 신학은 보통 사람이 아니야. 우리도 빨리 따라가서 공사 현장 근처에서 합류하자.
이럴 수가, 내 눈을 믿을 수가 없군.
저 무거운 돌을 들다니 분명 전설 속의 선인일 거야.
선인님, 제발 내년에 봉급 많이 오르게 해주세요.
크기, 품질 모두 최상급이고 보존 상태도 완벽해요. 합격입니다. 명화부유석 항목에서 만점을 드리겠습니다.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내 이름은 중요하지 않아. 출전하러 온 게 아니니까. 이 돌은 다른 사람 부탁으로 가져온 거야. 곧 도착할 테니.
헤이, 신학! 그리고 은광의 시종 아가씨!
당신들이었군요. 어쩐지 이렇게 희귀한 부유석을 찾아내다니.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 시종이 아니라 비서입니다.
히히, 비사 언니! 이 돌은 우리가 같이 찾아낸 거야. 어때? 엄청나지?
확실히 지금까지 받은 부유석 중 가장 우수하군요. 이변이 없는 한 아마 이걸로 군옥각의 기반을 다져 다음 단계 작업을 추진할 거예요. 참고로 은광님께서 인근의 민가를 빌려두셨으니 휴식이 필요하면 그쪽에 묵으시면 됩니다.
그럼 전 먼저 가볼게요. 보시다시피 공사 현장에 아직 할 일이 많아서.
신학! 오면서 들었는데 사람들이 널 엄청 칭찬하더라.
그래?
어, 뭐야 그 시큰둥한 반응은? 이럴 땐 기분 좋아야 되는 거 아니야? 누가 페이몬을 그렇게 칭찬해주면 페이몬은 가슴 딱 펴고 자랑스러운 미소를 지을 거야.
예전에도 비슷한 찬사를 받은 적이 있어. 그들은 날 선인이라 부르며 내게 깍듯이 대했지. 마치 내가 그들과 아주 먼 존재인 것처럼.
선인은 원래 그렇잖아. 우리가 본 선인들도 모두 속세를 멀리하고 독립적이었어. 인간들과는 전혀 다른 느낌이었지.
하지만 난 아니야. 어.
신학.
괜찮아. 선계에 들어갔을 때 힘을 많이 써서 그런지 몸이 좀 피곤한 것뿐이야.
아, 그러고 보니 방금 백문이 근처에 여관으로 개조된 집들이 있다고 했잖아. 거기 가서 좀 쉬자.
그럴 필요 없어. 난 야외의 외지고 조용한 곳에 잠깐 앉아서 명상하면 돼.
어, 안 돼. 밖은 위험하잖아. 배고프면 맛난 걸 먹고 졸리면 침대에서 푹 쉬어야지. 무리하면 안 돼.
그래, 명심할게.
응, 그렇게 나와야지. 신학이랑 같이 여관으로 가자.
쯧! 쯧!
투숙하러 오셨나요? 마침 빈 방이 딱 두 개 남아있군요. 군옥각 재건을 여기서 하기로 해서 일꾼, 구경꾼, 업무 담당자, 음료 장사꾼 등등 아주 사람이 끊이질 않아요. 그래서 오늘 손님이 많아 빈 방이 많지 않은데 아, 다행히 제때 오셨군요.
에이, 다행이다.
방 하나는 지금 청소 중이라 한 시간 정도 걸릴 겁니다. 다른 방은 들어가시면 바로 왼쪽에 있습니다. 객실 열쇠입니다. 에, 그럼 천천히 얘기 나누세요. 먼저 실례하죠.
그럼 신학 너 먼저 가서 쉬어. 우린 밖에서 좀 기다릴게.
맛난 거 없나 구경도 할 겸. 히히, 아까 어떤 손님이 엄청 큰 구운새 다리를 들고 있더라고. 이따 신학 것도 하나 살게. 같이 야식으로 먹자. 음, 아니면 내일 아침밥으로.
그럼 먼저 가서 쉴게. 무슨 일 있으면 바로 날 찾아. 난 얕게 자는 편이라 문 두드리면 바로 깰 거야. 응, 내일 봐.
어? 저기 류운차풍진군 아니야? 여긴 무슨 일이지? 가보자.
신학을 이미 만나봤겠지. 어때? 사이좋게 지내고 있나?
그럭저럭. 역시 류운차풍진군도 신학이랑 아는 사이였네.
당연하지. 항상 리월항에 있는 가무를 제외하고는 현존하는 선인들은 대부분 신학과 인연이 있으니.
우와! 그럼 신학의 선명이 뭐야? 신학이란 이름이 친근하긴 하지만 좀 무례한 것 같아서 선명으로 부르는 게 낫겠지?
성명. 신학한테 어째서 성명이 필요하지?
어? 선인은 다 자신만의 칭호가 있잖아.
그건 맞지만 신학은 인간인걸.
와, 그렇구나. 뭐? 에? 넌 알고 있었어? 나만 몰랐던 거야?
그녀가 보통 인간과 다르게 보이나?
음, 항상 엄청 직접적인 수단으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 같아.
하, 내가 그 아이를 처음 봤을 때부터 그러했어. 변한 게 없군. 난 한 동굴에서 신학을 주었어. 우연히 지나가다 동굴에서 마신 자네의 기운이 느껴졌지. 조심성 많은 이 몸은 바로 확인하러 들어갔다네. 동굴 속엔 여섯 살쯤 된 신학이 손에 비수를 쥔 채 마물로 변한 마신의 잔해와 대치 중이었어.
으, 엄청 위험한 상황이었잖아.
내가 도착했을 때 그 아이는 수일 동안 마물과 대치했던 상태였지. 인간 아이는 대부분 심신이 약하여 부모의 비호에 의지하며 살아가지. 하지만 신학은 달랐어. 그런 험난한 싸움을 견뎌낼 수 있었던 건 그 아이의 강한 의지뿐 아니라 타고난 혈기와 사리에 힘입은 것이야. 내가 그 마물을 해친 후에도 신학은 긴장을 늦추지 않고 비수를 내게 겨누며 경계했어. 자신을 해치지 않을 걸 확인하고 나서야 그대로 기절했지.
그러니까 류운차 풍진군이 그때 거길 지나가지 않았다면 신학은 그때...
꼭 그렇진 않았을 걸세. 내가 현장에 도착했을 때 마신의 원념이 점차 사라지고 있었거든. 계속 대치했어도 승자는 아마 신학이었을 게야.
그래도 너무 위험해. 왜 그 어린 나이에 마신의 원념과 싸워야 했을까?
인간 세상의 온갖 시련을 그 아이도 한몫 견딘 거겠지. 갈 곳이 없어 보여 내가 받아주었다네. 아마 그럴 게야. 신학은 체질이 특이해서 선술 수행에 아주 적합해. 나와 선인들은 그 재능이 아까워 그 아이를 가르치기로 했지. 하지만 어렸을 때부터 보여온 살심은 나이가 들어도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커져만 갔어. 소월 축양이 그 아이의 점을 쳐보니 고진과 겁살의 명운이라 살기가 몸에 붙어 남을 해치기 쉽다 하였네. 붉은 끈으로 혼을 가두어 몸속의 살심을 억제해야 한다고 하더군. 붉은 끈으로 묶인 신학은 얌전해지긴 했지만 표정이 차분함을 넘어 다소 무뚝뚝해졌지. 붉은 끈의 효력이 강하여 다른 감정까지 억제한 걸지도 몰라. 사람이 만나는 건 다 인연덕이지. 너희가 신학과 만난 것도 인연이니 그 아이를 잘 좀 부탁하네.
알겠다. 류운차 풍진군은 신학이 걱정돼서 따라온 거구나.
흠, 그리 간단한 이유일 리 있나. 지금의 리월항은 태평해 보이지만 위기가 숨겨져 있다네.
은광이 지금은 리얼과 사람이 계약하는 시대라고 큰 소리 쳤었지. 앞으로 다가올 풍랑에 어떻게 대처할지 내 직접 보겠노라. 잘 대처한다면 이 몸이 그녀의 업적의 증인이 되어줄 수 있네. 허나 그렇지 못할 경우 선인이 모든 걸 이어받을 것이야. 자, 시간을 많이 지체했군. 얘기는 여기까지 하지. 날이 저물었으니 일찍 쉬도록 하거라.
신학은 선인이 아니라 선인들 손에 자란 거였구나. 어쩐지 선인 취급받는 걸 별로 안 좋아한다더라니. 남들이 공손하게 대하면 오히려 난처하겠지.
헛!